이분은 활동은 계속 하실 걸로 보이고요. 그리고 이분도 물론 방송은 아직은 좀 어려우실 걸로 보이는데 활동은 계속적으로 예, 하시는 걸로 보여요. 계속 바쁘시고 예, 움직이시는 걸로 보여지네요.
어, 움직이, 움직인다?
네.
음. 다시 올라올 것 같아요. 어때요?
근데 예전처럼 확 올라오지는 못하고요, 이제는. 그러니까 그 본인의 뭐, 전 약간 지지자처럼 느껴지네요. 팬이 아니라 <laughs> 지지층 막 이렇게 느껴지네요.
어, 어떤 거?
예, 그런 분들이 이제 많아서 예, 그쪽에서 이제 활동을 많이 하시겠죠.
네.
음. 일단 정치색을 드러낸 게 좀 더 컸죠.
어, 그때 당시에.
음. 예, 정치색을 드러내 너무 많이 드러내셨어. 근데 그분은 <laughs> 예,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게 논란이 된 거예요.
음.
정치색을 너무 드러내 있는 상태에서 뭐 이런 걸 많이 고액을 받았기 때문에 논란이 됐던 거고, 사실 정치색을 안 드러내셨으면은 그게 그렇게 논란이 될 일이 아니었던 걸로 보이거든요. 제가 봤을 때는 수면 위로 드러나지 않았을 걸로 보여요. 결혼운이요?
네.
결혼운이요?
이제 종국이 형도 결혼했잖아요.
<laughs> 그쵸?
네.
네. 이분, 음.
안 나와요? <laughs>
에, 결혼, 결혼 어려운데. 네, 결혼 좀 어렵게 보여요. 결혼.
음. 그럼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그래도 그나마 좀 낫다.
음. 네, 좀 나으세요. 예.
운적으로 봤을 때요.
네.
근데 결혼운은 없다.
결혼은 예, <laughs> 안 보여요.
큰일 났네.
예.